건강검진에서 저위험이라는 말을 들으면 왠지 마음이 놓인다. 하지만 이번 연구를 보고 난 뒤 그 안도의 숨이 얼마나 위험했는지 알게 됐다. 마운트 시나이 병원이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오 년 첫 심근경색을 겪은 육십오 세 이하 환자 사백육십오 명을 분석했다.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다. 발병 이틀 전 병원을 찾았다고 가정해 리스크 스코어를 계산해도 환자의 절반이 저위험 혹은 문제없음으로 분류되었다는 것. 전 세계적으로 쓰이는 심혈관 위험 계산기 에이에스씨브이디는 환자 사십오 퍼센트를, 최신 모델이라 불리는 피알이브이엔티는 무려 육십일 퍼센트를 오분류했다. 즉, 위험 계산기는 절반 이상의 환자를 놓친 셈이다. 더 놀라운 건 증상 발생 시점. 사백육십오 명 중 오십삼 퍼센트는 발병 당일, 칠 퍼센트는 이틀 전, 이십삼 퍼센트는 발병 일주일 이내에서야 가슴 통증이나 호흡 곤란을 느꼈다. 그렇다. 심근경색의 대부분은 전조 증상 없이 혹은 직전에야 나타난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심장발작의 핵심 원인은 혈관 속 죽상반 플라크이다. 치아 플라크처럼 혈관에도 지방성 덩어리가 쌓인다. 그런데 이 플라크는 혈관을 아주 조금만 좁히고도 갑자기 파열돼 심근경색을 일으킨다. 몇 년 동안 아무 이상 증상 없이 조용히 진행되다가 어느 날 갑자기 터지는 것이다. 문제는 위험 점수가 이 플라크를 전혀 보지 못한다는 것. 혈압, 나이, 흡연력 같은 간접 지표만 평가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실제로 플라크가 꽉 찬 젊은 환자도 계산기에서는 저위험으로 표시된다. 연구진은 분명히 말했다. 증상과 위험 점수 기반 선별은 환자를 보호할 수 없다. 위험군이 절반이나 새어나가는 방식으로는 의미 있는 예방이 불가능하다. 그렇다면 해답은 무엇일까? 바로 관상동맥 석회화 점수 씨에이씨와 심장 씨티 같은 영상 검사다. 이 검사는 실제 플라크의 존재를 직접 확인해 저위험으로 분류된 사람 중 숨은 고위험군을 효과적으로 찾아낸다. 특히 가족력, 고혈압, 흡연력, 이상지질 혈증이 있다면 위험 점수가 낮아도 영상 검사로 조기 확인하는 것이 실제 심근경색 예방의 핵심이다. 연구진은 결론에서 이제는 나이 기반 위험 계산에서 벗어나 평생 위험 추적과 조기 질환 발견 패러다임으로 전환해야 한다고 말했다. 요약하자면 안전하다고 말한 계산기는 우리를 지켜주지 않는다. 우리 몸속 실제 혈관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진짜 예방이다.